안녕하세요, 오야입니다. 오늘은 호텔 리뷰를 하러 가기 전에 간단하게 국수 한 그릇 먹으러 왔습니다. 이곳은 뼈국수로 유명한 곳이고요. 지난번 분짜 영상에서 잠깐 언급이 되었던 곳입니다. 근데 불행히도 문이 닫혀 있습니다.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주변에 있는 완전 로컬 식당에 왔습니다. 이곳은 주변에 대학생들이 많이 살고 있고 저렴한 가격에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배달 주문도 많고요. 손님도 밥 시간이 아닌데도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양은 많은데 위생은 좋지 않습니다. 위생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은 패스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로터스 팡수안깨우라는 4성급 호텔입니다. 여기는 호텔 복도고요. 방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문에는 비상대피도가 그려져 있고요. 들어오면 오른쪽에 화장실 겸 욕실이 있습니다. 정면에 변기도 보이고요. 세면대도 있고 변기 왼쪽으로 커튼으로 구분되어 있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변기 오른쪽으로는 자그마한 욕조가 있고요. 태국에는 호텔에 욕조가 없는 곳이 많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어메니티, 써본 적은 없습니다. 방으로 들어와서 왼쪽에 보시면 컵이랑 커피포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근데 커피랑 음료는 없습니다. 오른편에 캐리어를 둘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옆으로 옷장이 있습니다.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지만 옷장이 꽤 크고요. 슬리퍼도 준비되어 있고 단점은 샤워 가운은 없습니다.
냉장고도 있고요. 냉장고 안에는 기본으로 제공되는 물 2병이 있습니다. 냉장고가 좀 작네요. TV와 업무를 볼 수 있는 작은 책상이 있고요. 침대는 사이즈가 큽니다. 그리고 침대 옆으로 조명, 그리고 에어컨 등을 조절할 수 있는 기기가 있습니다. 외부가 엄청 덥다 보니까 에어컨을 좀 강하게 조정을 했습니다. 치앙마이에서 채널 29번을 트시면은 외국 영화를 틀어줍니다. 그리고 소파랑 식사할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요. 이 방의 최대 단점이 양쪽이 connecting room이라서 방음이 안 좋습니다. 커튼을 열고 외부 view를 봅니다. 일단 그냥 탁 트인 시야의 city view이고 저 끝쪽으로 살짝 수영장이 보이네요. 저는 호텔을 예약할 때 기본적으로 높은 층을 요청을 하는 편입니다. 치앙마이는 높은 건물이 많이 없기 때문에 날씨가 좋으면 멋진 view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침대도 크고 폭신폭신하고 침구도 괜찮은 편이지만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 중간에 꺼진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복도로 나와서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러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난간의 높이가 1m에서 1m 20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동반한 가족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엘리베이터는 총 3대가 있지만 현재는 코로나로 한 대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맞은편으로 왕족들의 사진이 놓여져 있습니다. 저기 큰 사진에 계신 분은 라마 5세로 들었습니다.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7층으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엘리베이터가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외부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고소공포증이 있으신 분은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7층에 도착을 했고요. 내려서 빠르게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다가 잠시 샛길로 샜고요. 샛길로 샌 이유는 음악 소리가 들려서 호기심에 이동을 합니다. 호텔에서 진행이 되는 건지 쇼핑몰에서 진행이 되는 건지 어떤 행사를 하기 위해서 테이블 세팅이 되어 있고 무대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은 호텔 리뷰를 하러 왔기 때문에 빠르게 수영장으로 복귀를 합니다. 수영장은 규모가 제법 큰 편이었고 이용객들이 많지 않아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입장을 하기 위해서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됩니다. 물 관리는 매일매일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간단하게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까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된다고 했었는데 여기는 나무 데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곳은 원래 음식이나 음료 같은 것들을 판매하는 공간이었는데 현재는 코로나로 운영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촬영을 하고 있으니 호텔 직원이 와서 투숙객이 맞는지 확인을 했고 촬영 허락도 받았습니다. 직원이 이렇게 방문객들을 다 확인을 하는 것을 보니 보안에 꽤 신경을 쓰는 것 같습니다.
수영장의 이용 시간은 아침 9시부터 저녁 8시까지이고 호텔 투숙객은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외부 이용객도 사용이 가능한데 성인은 100바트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한국 돈으로 약 3,700원 정도입니다. 이곳은 호텔과 연결되어 있는 갓수언깨우라는 쇼핑몰이고요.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곳은 현지인분들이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는 작은 푸드코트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다만 외국인 분들은 의사소통에 약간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여지는 길로 쭉 가게 되면은 마사지 가게가 있습니다. 구글 평점에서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마사지 가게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나에게 배정된 마사지사가 누구냐에 따라서 만족도가 크게 갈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갓수언깨우 내부로 이동하는 경사입니다. 여기는 휠체어나 유모차를 이용하는 고객들이 사용하시는 곳이고 대나무 숲으로 해서 잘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푸드코트에는 별다른 건 없고요. 일식이나 태국식 아니면 간단한 도넛 같은 것들, 커피 이런 것들 먹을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는 작은 푸드코트입니다. 태국에서 유명한 카페 아마존이 보입니다. 카페 아마존의 라떼는 먹을만 합니다. 그리고 미스터 도넛도 보이네요. 저의 목적지인 탑스마켓으로 이동을 했고요.
참새가 방앗간 못 지나간다고 주류 코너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보면서 계속 마시고 싶다라는 강한 욕구가 있습니다. 태국은 주류 판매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오전 11시부터 오후 2시까지, 오후 5시부터 밤 12시까지, 그 외 시간에는 주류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제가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하이네켄 0% 노알콜 맥주가 보이고요. 그나마 저걸로 먹고 싶은 마음을 조금 억누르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비어라오 라오스 맥주가 보이네요. 93바트면 한국 돈으로 약 3,000원 조금 넘는 금액이고요. 라오스에서는 한 1,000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많이 비싸네요. 제가 이렇게 주류랑 음료 코너를 촬영하고 있으니까 직원이 와서 가급적이면 촬영을 하지 말아달라고 요청을 해서 급하게 종료하였습니다. 제가 필요한 것들을 구매를 하고 외부로 나왔습니다. 이제 해질 시간이 다 되어 가네요. 저 건물 왼쪽은 갓수언깨우 쇼핑몰이고 정면에 보이는 큰 곳은 로터스 팡수안깨우 호텔입니다. 호텔의 홀수 쪽으로 잡으시면 창문이 서쪽으로 나 있어서 저기 도이수텝 view를 보실 수 있고 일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 짝수 라인을 받으시게 되면은 창문이 동쪽으로 나 있고 city view와 수영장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일출도 감상하실 수 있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And I don't really know what comes next. I'm just doing my best, even though.